사시사철 푸르른 야자수처럼 갈보리 십자가에 뜨거운 사랑 전하자 누려보자 예수의 계절 하늘 뜻 잃어가는 사명 공동체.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중요한 일이 우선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늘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매 순간 결정해야 할 일이 있고 그때마다 무엇이 더 중요한가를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붙들어야 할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먼저입니다. 중요한 일이 우선입니다. 우리는 종종 눈에 보이는 일, 당장 급한 일에 마음을 빼앗깁니다. 돈을 벌어야 하고 자녀를 키워야 하고 미래를 준비해야 한다는 이유로 정작 영원한 것, 하나님의 뜻, 말씀에 순종하는 삶은 나중으로 미루곤 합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이번 주 주일 말씀을 통해서 요셉의 삶을 통해 중요한 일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새겨봅시다. 요셉은 형들에게 버림받고 보디발의 집에 종으로 팔려갑니다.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까지 갔습니다. 사람의 눈으로 보면 그의 인생은 실패이고 낭비이고 고난 그 자체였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먼저 생각했습니다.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했을 때 요셉은 말합니다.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요셉에게 중요한 일은 쾌락도 아니고 자기 보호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사는 것이 우선이었습니다. 감옥에 있을 때도 요셉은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사를 묵묵히 사용하며 사람을 살리는 일에 헌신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높여 주셨습니다. 요셉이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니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에 보이는 일 때문에 믿음을 양보해서는 안 됩니다. 세상의 급한 일을 쫓느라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희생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중요한 것을 먼저 하는 사람을 찾으십니다. 하나님을 먼저 신뢰하고 하나님을 먼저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먼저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 역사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우선순위를 바꾸십시오. 중요한 일을 우선하십시오. 오늘 여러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요, 하나님의 뜻이기를 축복합니다. 요셉처럼 하나님 앞에서 흔들리지 않는 우선순위를 지킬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에도 이 모든 것을 더하실 줄 믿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 이것이 바로 축복의 길입니다. 질문의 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을 읽으십시오. 바울이 말한 영광은 무엇입니까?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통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바울이 말한 영광은 단순히 좋은 환경이나 성공이 아닙니다. 이 영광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완전히 영화롭게 되는 미래의 상태를 말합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에 우리가 부활체를 입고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회복된 존재로서 서게 되는 그날의 영광을 말합니다. 이 영광은 고통이 끝나는 상태이고 하나님과 완전한 관계 속에서 영원히 거하는 기쁨과 충만함의 상태입니다. 바울은 이 영광을 바라보았기에 현재의 고난을 잠시이며 비교할 수 없는 것으로 여겼던 것입니다. 세 번째, 갈라디아서 오 장 오 절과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에서 십 절을 읽으세요. 또한 예수님 안에 있는 소망의 충만함을 설명해 보세요. 갈라디아서 오 장 오 절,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바울은 말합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받았지만 아직 완성된 것은 아니라고 말합니다. 즉, 의의 상태, 완전한 영화의 날을 소망 중에 기다립니다. 이 소망은 막연한 기대가 아닙니다. 성령 안에서 확실하고 견고한 소망입니다. 두 번째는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에서 십 절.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예수님 안에서 누리게 될 하나님의 영광은 우리는 그것을 지금 다 알 수도 없고 볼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그 단면을 우리 안에 보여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 안에 있는 소망의 충만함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안에 있는 소망은 현재의 고난보다 훨씬 더 크고 눈에 보이는 것을 넘어서는 엄청난 영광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소망은 확실한 미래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현재를 버티게 합니다. 우리 안에 성령을 통해 미리 맛보게 하시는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문제를 보며 낙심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광과 소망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귀한 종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현재 고난보다 크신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안에서 의의 소망을 끝까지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요셉처럼 눈에 보이지 않아도 예수님 안에 있는 충만한 소망을 신뢰하게 하시고 마음이 낙심될 때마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게 하시며 마침내 주 앞에서는 그날까지 요셉처럼 믿음으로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